자, 저희 조금 이동하시죠. 외부로.
50분입니다 이제.
네. 자, 들어가면 1서버 중앙으로 직진 달려가고 2서버 좌측으로 해서 3서버 우측으로 해서 하직진으로 해서 한번 싸먹으시죠.
네.
네. 자,
캐릭터 보면 돼요.
네, 1서버 중앙, 1서버 좌측, 2서버. 대기 대기 아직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가지 마세요. 다 들어오면 아직 우리 뒤에 많이 남았습니다.
자르기만 할게요. 자르기만.
네. 자, 이제
오른쪽에 애니머스 없지? 북쪽 애니머스 빠져.
빠졌다.
오케이, 연신 연신.
다시 중앙. 중앙에 지호화제 한번 찍어주세요. 지호화제 피 빼놔야 된다. 오케이, 지호화제.
아침도 지호화제, 아, 국가도 바꾼다. 빠져야 돼. 납대입니다.
저희 안쪽에 살짝만 보죠. 입구.
네. 일단 메인 캐릭터 말고 일반 캐릭터 찍어주세요. 이거 장기간 싸워야 될 것 같아가지고 도깨비 바로 복구 못하게 좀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돼요.
복구 바로바로 하세요.
고라니. 연신.
시계 방향으로 떨어져볼게요. 시계 방향으로.
미국산 호랑이.
미국산.
철건 로봇 한번 부셔주세요.
철관.
구성에서 런처 가지고 보스 딜하고 있거든요. 지호화제랑 보스 쪽으로 모일게요. 보스 쪽.
이게 보스 초기야.
네,
우리 1파티 보스 잡자. 풍선 빼고.
1서버도 2, 3, 4 파티 보스 치세요. 2, 3, 4 파티.
아, 너무 아파. 뭐가 때리는
2, 3, 4 파티 보스 치세요.
직진 맞습니다. 북직 찍을게. 그 다음에 북직 찍었어.
북직 찍고 북직. 북직 나한테 일단 북 찍고.
자, 북직이한테 딜 조금이라도 들어갈 것 같은 형들 전부 다 찍고. 자, 아닌 것 같은 형들은 나머지 정리. 북직 아프다.
다 찍어줘야 돼. 북직.
빠질 거야 나.
짭짭 가시지.
자빠졌다.
지호한테 나본다.
애니머스 기량을 다 썼어요.
58분 10초입니다.
네.
지호한테 볼게. 지호한테.
지호화제.
이게 가오 자리에서 기다리자.
자, 지호한테 넘어졌어. 지호한테 들어간다. 오케이, 컷. 상위.
노선이 폭자 나부터 때리니까.
계속 체크할게요. 뿌삐 뿌삐.
자, 지워제 뒤쪽. 전부 다 지워제.
지워제 칼 바꿨어. 중앙에 지워제.
밀어내야 될 것 같아요.
밀어내자, 밀어내자. 런처 있을 때 한번 밀어내시죠. 다 밀어내고 보시죠.
와, 미쳤다 이거. 나 폭지 볼게.
오케이.
자, 폭지 치는 중. 폭지 칼 들어가는 사람 폭지 한번 가보자.
여기까지서 9시 돌면서 12시로 이동하면서 썰게요. 가는 것들. 중앙에. 아, 싸우는 사람 싸워야 되겠다. 안 되겠다.
밀어내야 될 것 같아요.
밀어내자, 밀어내자. 런처 있을 때 한번 밀어내시죠. 다 밀어내고 보시죠.
와, 미쳤다 이거. 난 폭지 볼게.
오케이.
폭지 치는 중. 폭지 칼 들어가는 사람 폭지 한번 가보자.
나온 게 없습니다.
상처는 없어. 화 좀 내줘.
나왔습니다.
그리고 RF 하실 분들은 쵸피의 RF온라인넥스트 정보 공유방으로 검색하셔서 들어오셔서 하시면 재밌게 또 플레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